전국에 계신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잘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백구십일 장 드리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얘기를 주의 팔이 나를 감동하리요. 내가 주의 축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담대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저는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담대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담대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모두 웃은 것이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담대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육이오 전쟁 기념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가장 큰 비극의 날입니다. 주님, 이 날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그러한 비극적인 일이 이 땅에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모든 지도자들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어서 이 땅에 평화를 이루는 일에 뜻을 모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북한 땅에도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북한 땅 모든 백성들에게도 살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북한의 지도자들에게도 믿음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 나라와 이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평화가 임하게 하시고 남북이 함께 아름답고 복된 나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산상수훈의 말씀 가운데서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산상수훈의 말씀에서 경건 생활과 관련된 교훈을 주셨습니다. 곧 구제, 기도, 금식 이러한 경건 생활을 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바른 성도의 모습인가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경제생활, 일상생활과 관련된 교훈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이런 경제생활과 일상생활은 경건생활보다도 우리의 삶에 더 크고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들은 대부분의 시간과 대부분의 힘을 돈을 버는 일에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관계도 돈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많은 경우 싸움과 다툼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그 원인이 대다수는 물질적인 이해관계 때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재물에 대한 바른 자세를 가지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인격과 신앙과 삶에 참으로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경제 생활입니다. 재물에 대한 바른 태도입니다. 오늘 이 시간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경제생활 물질과 관련된 중요한 사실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먼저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십구 절 말씀 보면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라고 하는 말은 너희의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너만의 행복과 쾌락을 위해서라는 의미입니다. 이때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 원어로는 데사우로스입니다. 이 말은 보물, 보배, 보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곧 물질적으로 값이 나가고 좋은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땅이라고 하는 말은 겐입니다. 이것은 땅, 지구, 나라, 육지, 세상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과 대비되는 이 세상살이 위에 보물을 쌓아두지 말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쌓아두다라고 하는 말이 헬라어 원어로는 데사우리조입니다. 이 말은 쌓다, 비축하다, 저장하다라는 의미인데 이것은 보물, 데사우로스와 어원이 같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쌓아두는 것입니다. 곧 쓸데없는 것들, 쓰레기와 같은 것들은 우리가 버리려고 하지 쌓아두려고 하지 않습니다. 쌓아두고 싶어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보물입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 본다면 보물이 있으면 우리 인간들은 쌓아두고 싶은 것입니다. 그것을 나누거나 그것을 어떤 귀한 일에 쓰는 것보다는 자기를 위해서 쌓아두고 싶어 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보편적인 마음입니다. 주님께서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저축을 하지 말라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저축을 해야 합니다. 미래에 있을 어떤 일을 예비하면서 준비하고 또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물질을 쌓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너는 먹을 모든 식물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식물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큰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그곳에 동물들을 다 불러 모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동물들이 홍수가 나는 그 기간 동안 먹을 수 있도록 필요한 것들을 저축해 놓아라. 그들의 식물이 되도록 하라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한 잠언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면요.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로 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간역자도 없고 주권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먹을 것이 풍부할 때에 좋은 계절에 열심히 일해서 그것을 쌓아두라, 그것을 잘 저축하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건실한 경제활동과 노동을 장려합니다. 착실하게 저축해서 모아두는 것을 귀하게 여깁니다. 그래야 추운 겨울이 왔을 때, 어려운 때가 왔을 때 그 모아둔 것을 가지고서 잘 먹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왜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하고 말씀하셨을까요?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말씀은 삶의 보장과 가치를 물질에 두지 말라라는 의미입니다. 곧 너희는 물질을 의지하는 삶을 살지 말라. 물질을 최고의 가치 있는 것으로 생각하며 그것을 모으는 일에, 그것을 의지하는 일에 너희들의 삶을 살아가지 않도록 하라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그 이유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 하느니라. 거기 곧 인간들이 보물을 쌓아둔 땅, 인생들이 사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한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좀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 원어로는 세스인데 이것은 곡식이나 옷을 상하게 하는 어떤 작은 벌레들을 말합니다. 이런 것들이 너희들이 귀하게 여기고 쌓아놓은 옷이나 곡식들을 다 해하게 할 것이다, 썩게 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또한 동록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원어로는 브로시스입니다. 이것은 보화, 금속 같은 것들을 망가뜨리는 녹을 의미합니다. 곧 물건 자체에서 생겨난 어떤 벌레나 녹 이런 것들이 물건을 상하게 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보물을 땅이나 집이나 주식에 투자를 해서 쌓아 놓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언제든지 폭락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도 땅, 집이 많이 값이 떨어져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영끌을 하면서까지 그 집을 사둔 사람이 큰 어려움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땅이나 집이나 주식이나 이런 것들은 재산을 모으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언제든지 좀과 동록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변동에 의해서 그 값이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그것이 오히려 애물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도둑이 뚫고 들어와서 도둑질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현재에도 재산을 가져가는 도둑들이 많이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도둑질을 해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애써 쌓아놓은 재산들을 가져가 버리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환란이나 질병이나 사고를 당하거나 아니면 자식들 때문에 또 보증을 섰다가 순식간에 쌓아놓은 돈이 다 없어져 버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도둑질 해간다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땅에 보물을 쌓아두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자식들을 위해서 돈을 쌓아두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돈을 자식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준다고 하면 자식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식들이 돈을 온전히 지키지 못합니다. 오히려 부모가 유산을 너무 많이 물려주게 되면 자식들 사이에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방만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자식들에게도 꼭 필요한 돈을 물려주는 것이야 필요한 일일 수 있겠지요. 그러나 자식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모든 돈을 다 쌓아두는 것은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그 자식들에게도 꼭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식들에게 돈을 물려주려고 하는 것보다도 바른 믿음과 바른 생활 태도를 물려주는 것이 더욱더 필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땅에 쌓아둔 보물은 언제나 안정된 것이 아니라 도둑들에 의해서 좀이 먹고 동록이 해하여서 없어질 수가 있는 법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물질을 다 이 세상에만 쌓아놓으려고, 이 세상을 위해서만 사용하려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십 절 말씀 보면요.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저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선한 일을, 하늘나라의 일을 위하여 그 돈을 사용하라 하는 의미입니다. 곧 영적으로 선한 일, 선교나 영혼 구원과 같은 일들에 너희들의 돈을 사용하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도덕적으로 선한 일, 이웃을 섬기고 봉사하고 구제하는 일에 그 돈을 사용하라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게 되면은 하늘에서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않습니다. 도둑이 뚫고 들어오지를 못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 쌓아놓은 보화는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도움을 받은 많은 사람들의 삶 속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천국의 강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제 어떤 사람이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국을 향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천사들이 수레를 끌고 와서 그가 인생길에서 해놓은 많은 공적들을 가득 싣고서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큰 강이 앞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말을 합니다. 당신들이 그동안 쌓아온 공적 가운데서 물에 뜨는 것, 그것을 의지해서 이 강을 건너가도록 하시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돈이나 지식이나 명예나 지위나 학식과 같은 것들은 물에 뜨지를 않았습니다. 강물에 다 가라앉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쌓아놓은 공적 가운데에서 믿음과 사랑은 물에 떴습니다. 그래서 믿음과 사랑을 많이 행한 사람은 그것을 의지해서 깊은 강물을 잘 건너갈 수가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나라에 쌓을 수 있는 보물은 믿음과 사랑의 보물밖에 없습니다. 이 땅 위에 쌓은 보물들, 이것들은 우리가 천국을 가는 때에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를 못합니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곧 믿음과 사랑의 일에 사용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너희들은 물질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물질을 쌓아놓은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물질을 어디에 쌓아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그곳을 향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보물을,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래서 보물을 자기 집 마당 땅에다가 묻어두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묻어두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행을 갔다가 왔습니다. 그랬더니 누군가 그 땅을 파고서 그 보물을 다 도둑질해 가버렸습니다. 그가 신고를 하고 그리고 누가 범인인지 찾아다녔습니다. 그 결과 범인을 잡았습니다. 그 범인은 옆집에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내가 그곳에 보물을 묻어두었는지 알았습니까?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그 범인이 대답을 했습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쉽지요. 당신이 들어오고 나갈 때마다 매일같이 그 보물이 묻혀있는 땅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쉽게 그곳에 뭔가 중요한 것을, 귀한 것을 묻어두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식에 돈을 묻어두게 되면은 주식값 오르내리는 일에 늘 마음을 쓰게 됩니다. 우리가 부동산에 투자를 하게 되면 부동산 시세에 늘 마음을 두게 됩니다.
보물을 땅에 쌓으면은 땅의 일에, 그것의 일에 마음을 쓰게 됩니다. 최근에 야당의 한 국회의원이 코인에 돈을 쌓아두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거기에 늘 마음을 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청문회 시간에도 코인을 들여다보느라고 시간을 쓰고 마음을 쓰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분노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국회의원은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음이 어디로 향하는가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을 합니다. 우리가 땅의 것, 육신의 것에 마음이 가면은 우리는 땅의 사람, 육신의 사람이 됩니다. 하늘의 일, 영적인 일에 마음이 가면 우리는 하늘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튀르키예에서 큰 지진이 일어났었죠. 그때 선교사님이 세운 교회가 무너졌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서 한 신실한 성도가 그곳에 적지 않은 구호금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그분의 마음이 늘 튀르키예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튀르키예는 회복이 잘 되고 있는가? 그 선교사님은 교회를 다시 잘 회복시키셨는가? 그곳 교회 성도님들은 믿음의 길을 지금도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잘 가고 있는가 하는 일에 늘 관심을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이루는 일에 온전히 마음을 쓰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물질을, 보물을 어디에 쌓아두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그것을 향하게 됩니다. 이 세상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저 하늘나라에 귀한 보물을 쌓아둠으로써 천국에 관심을 기울이는, 하나님의 뜻과 경륜에 더욱더 관심을 기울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귀한 물질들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물질의 보배들을 땅에 쌓지 않고 하늘에 쌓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보배를 쌓음으로 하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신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보물을 땅에 쌓지 않고 하늘에 쌓아둠으로 하늘의 일에 온전히 마음 쓰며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